아이라인 그릴수록 눈 답답해 보이고 더워 보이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이 이유 때문이다. 이 부분만 바꿔줘도 화장 퀄리티 수직 상승. 완벽한 샵 퀄리티 베이스 하실 때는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끝입니다. 은근히 이거를 모르시더라고요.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보라돌이들, 오늘은요, 화알못은 은근 모르더라? 여름 화장할 때 정말 흔히 하기 쉬운 실수들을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나 요즘 화장할 때마다 왜 이렇게 더워 보여? 왜 이렇게 텁텁해? 뭔가 답답해 하셨던 분들은 잘 오셨습니다. 그 원인들 오늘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직도 여름 베이스는 무조건 보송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 있으신가요? 제 분석 메이크업이나 트렌드 메이크업 보셨던 분들이라면 요즘 여름 베이스의 키워드 자체가 보송보송하고 쫙 세팅된 듯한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여름이지만 좀 더 건강해 보이는 글로우광이 돋보이는 healthy 메이크업이 유행인 것처럼 예전 여름과 다르게 베이스도 질감의 트렌드가 좀 바뀌었어요. 그 이유가 바로 계절에 있는데요. 여러분, 메이크업과 화장품은 계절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거든요. 먼저 첫 번째는 습도 백 퍼센트에서도 살아남는 여름 베이스, 두 번째는 정말 뜨거운 태양볕에서도 살아남는 피부 표현. 오히려 태양빛이 정말 뜨거운 여름은 유분은 일단 둘째야. 땀 때문에 메이크업이 녹거든요. 그럴 때는 우리가 보통 많이 아는 그냥 쫙 보송하게 건조된 듯한 그런 픽스 베이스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반대로 한 달 넘게 이렇게 덥고 습한 여름이 지속된다? 이럴 때는 보송 픽스 메이크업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냥 불필요한 광만 좀 눌러주면서 피부가 건강해 보이게 healthy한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게 오히려 더 계절감이 잘 맞아요. 이렇게 요즘 날씨처럼 습도 백 퍼센트일 때 피부 표현의 핵심은 바로 컨실러에 있습니다. 베이스 자체는 얇아 보이지만 부분적으로 꼼꼼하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쿠션이나 베이스를 먼저 한 겹 가볍게 깔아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가볍게 깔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둘 다 상관없지만 두껍지 않게 베이스를 깔아준 다음에 컨실러를 들어가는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컨실러를 추천드릴 거예요. 이 제품은 에뛰드 더블래스팅 아티스트 컨실러 팔레트인데요. 여러분, 이 팔레트가 이번에 출시가 됐는데 너무너무 똑똑해요. 그래서 보라돌이들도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 팔레트 안에 bright, light, medium 커버 포트이 있고 커버 파우더가 한 구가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컨실러와 파우더가 함께 들어가 있는 멀티 파우더인데요. 와, 컨실러 안에 커버 파우더까지 진짜 신박한 키포인트입니다. 브라이트는 밝혀줄 때, 라이트는 넓은 부분을 좀 크리미하게 덮어줄 때, 미디움은 스팟 커버로 반톤 다운되어 있어서 구별로 유형별로 나눠 쓰기 좋고요. 섞어서 이렇게 원하는 톤을 만들기도 편해요. 일 호는 좀 라이트한 컬러고 이 호는 내추럴한 컬러인데 이십이 호인 제 톤에는 이 호가 조금 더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호를 사용할 건데요. 이렇게 아까 베이스 발라준 피부 보면은 좀 군데군데 스팟 커버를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 구간들 위주로만 간편 커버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마치 샵에서 다녀온 것처럼 메이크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피부 표현 자체가 샵이랑 완전 달라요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드름 색소 침착 잡티는 베이스보다 한 톤에서 반 톤 정도 다운 컬러로 가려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컬러 커버가 확실하게 돼요. 이 미디움 컬러가 반톤 어둡기 때문에 스팟 커버할 때 사용하시면 좋고요. 혹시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다양하게 들어가 있지만 우리 피부톤은 정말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 믹스 존이 있어요. 이 믹스 존에서 컬러를 좀 섞어가면서 나의 피부톤 또는 베이스 톤과 최대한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샵에서 믹스하는 이유도 최대한 비슷하게 나의 톤과 맞춰주기 위해서예요. 이 부분만 바꿔줘도 화장 퀄리티 수직 상승. 가릴 때는 잡티 중앙을 기준으로 눌러주듯이 올려주고요. 중앙부터 톡톡 찍어서 톤을 올려줘야 돼요. 펴주는 건 중앙이 아니에요. 경계만 펴줍니다. 다시 한번 중앙은 톡톡 눌러서 밀착시키고 그 외의 경계만 부드럽게 펴주는 것. 여기까지 하면은 커버의 중급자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고급자로 가는 one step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여기까지만 하면 지속력이 조금 아쉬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커버 파우더를 이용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커버 파우더 할 때는 이 내장 브러쉬를 이용을 했는데 스팟 파우더를 활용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파우더로 눌러줄 때는 손에 힘을 최대한 다 빼주고 그 부분에 살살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밀착시키면서 밀림 없이 고정력을 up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팔레트 하나로 간편하게 커버하기가 정말 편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똑똑템이면서 간편하기 때문에 보라돌이들이 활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브라이트 컬러를 이용해서 얼굴에 입체감을 주면서 조금 밝혀줄 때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해주면 아까 얼룩덜룩했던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커버되면서 베이스 자체는 두꺼워 보이지 않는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덥고 습할 때에는 가방조차도 가벼워지잖아요. 그럴 때 그냥 휴대하기에도 너무 편하고요. 이번에 제가 보니까 팔월부터는 이 본품을 사면은 기획 세트로 팟 컨실러까지 같이 주더라고요. 또 구매할 때 이런 증정품 하나라도 더 오면 이득이잖아요. 혹시 구매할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은 이렇게 두 가지 같이 있을 때 기획 세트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두 번째는 섀도우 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보라돌이들 요즘 여름 화장할 때 좀 은은한 무드로 퓨어하게 메이크업 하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려우신 분들 분명 있으시죠? 그럴 때 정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 톤을 좀 바꿔봐야 돼요. 이게 되게 당연한 말 같잖아요. 근데 우리 습관과 취향이 진짜 무서운 게 새로운 시도를 안 하려고 하기도 하고 평소에 딥하고 진한 컬러만 자주 쓰셨던 분들은 살짝 색감을 덜어내면 오히려 어색하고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스킬을 바꾸는 건 오히려 쉬워. 하지만 취향과 습관을 바꾸는 게 진짜 어려운 부분인데 이 두 가지를 살짝 내려놔 보세요. 톤을 좀 바꾸고 싶은 연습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화장품 두 가지를 추천드릴게요. 먼저 사구 섀도우인데요. 이 컬러는 사실 전체적으로 막 라이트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딥하게 음영을 까시는 분들이 살짝 덜어내는 용도로 활용하기가 좋아요. 이게 페리페라 잉크포켓 섀도우 팔레트 뮤트를 아는 느낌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팔레트는 멀티타정 팔레트이기 때문에 빠르게 메이크업할 때 또는 은은하게 음영 무드를 연출해줄 때 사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딥하지 않은데 눈에 어느 정도 음영감을 줄 수 있고 여름에 사용해도 더워 보이지가 않아요. 화장품 톤 자체를 바꾸고 싶으신 분들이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구구 팔레트인데 라이트 톤 절반에 뮤트 톤 절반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은 홀리카 마이페이브 아이 팔레트 레터 프롬 스프링인데요. 색상 발색을 보시면 부드럽게 연결해주기 좋고 색조 안 받거나 눈이 칙칙한 거 좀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도 첫 시작용, 입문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저는 좀 귀찮을 때 혹은 좀 덜어내고 싶을 때 이걸로 그냥 쓱쓱 해도 빠르게 메이크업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오히려 라이트한 거 쓰겠다고 해서 갑자기 확 화이티한 제품들을 사용하면 더 멀리하게 되거든요. 뭐, 뭐 이렇게 그냥 너무 처음부터 화이티하게 가지 마시고 이렇게 두 가지 톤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아마 요거 두 가지 써보시면 꼭 스킬 업그레이드가 아니더라도 좀 더 다른 분위기로 연출하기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세 번째는 아이 메이크업에 대해서 갈게요. 여러분 혹시 아이라인 그릴수록 눈 답답해 보이고 더워 보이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섀도우 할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아이라인 그리고 풀어주고 마스카라 했는데 뭔가 왜 이렇게 텁텁하지 하셨다면 이 이유 때문이다. 바로 아이라인 안 어울리는 유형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요 분석 메이크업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혹시 이 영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그냥 포인트만 싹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속눈썹 숱이 많은 유형입니다. 이렇게 속눈썹이 연장한 느낌이 나는 속눈썹 숱 많은 분들은 숱 많으면 점막이 꽉 차 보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점막을 더 꽉 채우고 진하게 올렸을 때 되게 답답해 보여. 그리고 두 번째, 눈매 자체가 round shape으로 아래로 떨어지는 유형이에요. 웃상. 눈끝 꼬리가 많이 내려가 있는 눈이어서 아이라인을 그리기도 어렵고요. 이 뒷꼬리 막혀져 있기 때문에 눈 지붕이 아래로 내려가서 그릴수록 조금 더 답답해 보입니다. 이런 분들은 라인을 그냥 꽉 채우거나 아이라인으로 포인트를 주게 되면 눈매와 아이라인이 따로 놀아 보여서 되게 이상해 보일 수 있어요. 이런 분들도 자칫 잘못하면 더워 보일 수 있죠. 그리고 세 번째, 무쌍 같은 속쌍꺼풀 유형. 눈을 떴을 때 무쌍처럼 보이는 속쌍 유형은 다른 유형보다 아이라인을 얇게 꼬리만 연결해주는 정도로 그려야 라이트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라인 안 어울리는 유형의 해답은 바로 마스카라에 있습니다. 아이라인을 조금 덜어내고 마스카라로 오히려 포인트를 주는 걸 바꿔보세요. 제가 그럴 때 추천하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가닥 볼륨이에요. 이거 여러분 저 출시하자마자 올리브영에서 바로 샀거든요. 근데 저 구매할 때 본품이랑 이렇게 귀여운 키링을 줬는데 이거 아직도 혜택 있나 하고 보니까 팔월에도 이렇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기획 세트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어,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살까 말까 하셨던 분들은 요렇게 있을 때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데 그 이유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 가닥 볼륨은 실 같은 섬유질 자체가 없기 때문에 더 자연스럽게 컬링하기가 좋고요. 사각 엣지로 되어 있어서 한 올 한 올 촘촘하게 메이크업하기가 너무 편해요. 그래서 아이라인 안 어울리시는 분들이 이 마스카라 사용하시면 유레카 한다니까요. 일단 사용할 때에는 뷰러로 먼저 집어주는데요. 뿌리부터 촘촘하게 찝어주신 다음에 혹시 화장을 할 줄 아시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뷰러에 히팅을 조금 해서 해주세요. 그러면 훨씬 컬링력이 올라가면서 좀 더 예쁘게 속눈썹의 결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이 히팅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면 데일 수 있으니까 그냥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가닥 볼륨 마스카라를 컬링해주면서 고정시켜줄 건데 어플리케이터가 캐치밴딩 사각 브러쉬이기 때문에 풍성하게 볼륨을 up시켜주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근데 또 과하게 뭉치듯 발리지는 않아요. 그냥 바르는 것보다 지그재그로 밀착시켜주면서 발랐을 때 속눈썹의 결을 마스카라가 잡아주는 제형이에요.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 반반 차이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눈화장 할 때 나 왜 이렇게 답답해 보였지 하시는 분들은 아이라인 안 어울리는 유형이기 때문에 그럴 때 이렇게 촘촘하게 올려줄 수 있는 마스카라를 이용해 보시는 게 진짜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은근히 이거를 모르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다음 네 번째 갑니다. 올 여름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healthy한 분위기에 치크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글로우 밤이나 리퀴드 타입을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요거 예쁘게 사용하고 싶은데 벗겨진 뭉침 때문에 진짜 너무 못 사용하겠다 하셨던 분들 요거 보시면 해결 가능합니다. 그 이유 첫 번째는 퍼프 때문일 수가 있어요. 퍼프 혹시 웨지 퍼프 사용하시나요? 글로우 포트이나 리퀴드 제형의 치크를 사용하신다면 하이드로 퍼프로 무조건 당장 바꿔주셔야 돼요. 제가 이 부분은 너무 강조해서 매 영상 때마다 그리고 치크 망하지 않는 방법을 이야기할 때마다 꼭 했던 부분인데 글로우 치크 사용하실 때 이렇게 물 묻혔을 때 커지는 퍼프들 있죠. 그 중에 단면을 눌러주면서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하이드로 퍼프를 이용해주시면 훨씬 편하게 바르기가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퍼프를 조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글로우 포트 타입이 아닌 리퀴드 타입을 사용했을 때 언니 저는 하이드로 퍼프를 쓰는데 퍼프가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하신다면 브러쉬를 좀 이용을 해보세요. 치크들 중에서 글로우 포트보다는 리퀴드가 훨씬 묽기 때문에 퍼프가 아무래도 머금는 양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는 브러쉬로 살살 펴바르고 퍼프로 톡톡만 눌러주면 끝인데요. 리퀴드 제형의 광감이 더 돋보이게 메이크업 할 수 있어요. 다음 세 번째는 내가 파우더를 하고 글로우를 사용하는 게 아닌지 체크해봐야 됩니다. 보통 여러분 치크는 좀 뒷단에 있잖아요. 섀도우까지 다 하고 마지막에 치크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베이스 할 때 파우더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무의식 중에 잊고 글로우 치크를 바를 수가 있어요. 파우더 한 다음에 글로우 치크 바른다? 뭉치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내가 파우더를 해서 뭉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꼭 참고하고 체크해봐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다음 다섯 번째는 착색 있는 입술은 이렇게 한번 활용해보세요. 착색 있는 입술들 중에서 약간 글로우하게 시스루하게 비치는 글로우 립을 바르고 싶은데 사실 그게 진짜 어렵잖아요. 제가 또 한 착색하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 너무 잘 알아요. 바로 워터젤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워터젤 틴트의 가장 큰 장점은 색감을 확실하게 줄 수 있고 착색 때문에 지속력이 정말 오래가요. 그래서 입술에 포인트를 주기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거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제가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에뛰드 디어달링의 워터 젤 틴트를 사용할 건데요. 이게 제형이 여러분 젤 틴트지만 바로 마르지 않고 약간의 젤광이 올라오는 워터 틴트예요. 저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추천하는데 완전 쨍한 사과 레드부터 밀키한 컬러 그리고 뮤트한 컬러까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보라돌이들의 취향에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라이트한 컬러, 뮤트한 컬러, 좀 쨍한 컬러, 약간 딥한 컬러 이렇게 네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또 얘들아 다 이유가 있다. 활용하실 때는 평소에 잘 사용하는 보송한 립 베이스를 먼저 깔아주고 안쪽에 워터 틴트를 포인트 쪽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워터 틴트의 착색이 입술에 싸르르 남으면서 지속력이 진짜 오래가요. 이 에뛰드 워터젤 틴트는 은은한 광감이 살짝 남아있는 젤 틴트이기 때문에 건조하지 않게 바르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플러스로 여기에 시스루한 광을 조금 더 올렸을 때 아... 여러분 끝장납니다. 이렇게 하면 저처럼 착색 있는 입술도 촉촉한 시스루한 느낌을 주면서 지속력까지 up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수정 화장을 많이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기서 하나 더 꿀팁을 알려드리면 메이크업 단계 단계별로 하다 보면 너무 진해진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베이스하고 틴트를 입술에 미리 깔아주세요. 틴트를 먼저 가볍게 바르고 색조 메이크업을 시작하면 오히려 메이크업의 양 조절을 더 덜어내면서 하게 되더라고요. 보통 화장할 때 혈색이 없어 보일수록 더 색감을 많이 올리게 되거든요. 이거는 누구나 다 똑같아요. 그래서 입술에 이렇게 틴트로 한번 색감을 주면 나중에 립 메이크업 할 때 그 위에 베이스를 발라도 예쁘고 그냥 에뛰드 젤 틴트로 마무리하셔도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화알못은 은근히 모르는 화장할 때 흔히 하는 실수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이 실수를 그대로 두면은 아쉬울 수 있지만 제가 오늘 추천 제품부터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조금 더 잘 맞게 메이크업하는 방법도 다 알려드렸잖아요. 하나하나씩이라도 여러분들이 꼭 메이크업 할 때 조금 해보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 이 영상 틀어두고 하나하나씩 한번 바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항상 이렇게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우리는 그럼 며칠 뒤에 볼게요. 안녕.